오늘은 셔츠를 입으면 답답해 보여요. 혹은 셔츠 단추를 얼마나 풀어야 잘 어울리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러 왔습니다. 셔츠를 입으면 뭔가 부해 보이고 답답한 느낌이 강한 분들 계시죠? 그렇다면 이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우선 셔츠를 입었을 때 답답해 보이는 가장 큰 이유는 목의 길이 때문인데요. 셔츠는 기본적으로 깃이라고 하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깃의 높이만큼 목을 가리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목이 짧은 경우에는 셔츠를 입었을 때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들 수 있는 거죠. 트와이스 지효님을 예시로 설명드려 볼게요. 지효님 같은 경우에는 목 자체의 길이가 긴 편이 아니신데 승모근이 위로 올라와 있어서 목의 길이감을 더욱 짧게 느껴지게 하는 타입이에요. 이렇게 보여지는 목의 길이가 짧은 경우에는 셔츠를 입게 됐을 때 셔츠의 깃이 목을 가리면서 전반적으로 답답하고 부해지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셔츠를 입게 된다면 셔츠의 단추를 두세 개 정도 풀고 입어서 목의 앞부분을 막히지 않게 해서 목이 보다 길어지고 답답해 보이지 않게 연출되는 것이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 또는 단추의 시작이 보통의 셔츠보다 아래에 있는 오픈 카라 형태의 셔츠나 셔츠 자체의 깃의 크기가 크지 않은 그런 셔츠를 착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승모근이 위로 올라와서 어깨선이 옷걸이형 어깨에 해당되는 분들의 경우에는 부드러운 질감이나 어깨선이 부드러운 셔츠를 입게 되면 옷걸이형의 어깨선을 따라서 상체가 둥글고 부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깃의 모양이나 셔츠의 어깨 라인이 곡선보다는 직선으로 각진 형태를 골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목이 긴 경우에는 단추를 여러 개 열어서 코디하게 되면은 목의 길이가 더 늘어나 보이는 착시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단추를 다 잠그거나 하나 정도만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오늘은 셔츠를 입으면 답답한 이유와 스타일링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간략하게 오늘의 팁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목이 짧은 경우에는 셔츠를 입었을 때 깃의 폭만큼 목이 가려지기 때문에 셔츠의 단추를 두세 개 이상 풀어서 목이 보이게 연출해 주시고 오픈 카라 형태의 셔츠나 깃의 폭이 좁은 셔츠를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깨 라인이 둥근 유형인 경우에는 어깨선이 직선으로 각진 형태의 셔츠를 추천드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목선을 드러내는 스타일링이 중요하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또 목이 너무 긴 경우에는 단추를 푸는 것보단 잠그는 것이 좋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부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관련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